평택시 팽성노인대학은 9개월간 배움의 열정을 갖고 학사 일정을 마친 만학도들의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7일 11시 팽성복지센터 2층 대강당에서 220명의 수료생들을 대상으로 수료증과 표창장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수료식에는 이희태 평택시의회 의장, 이재영 국회의원, 유관기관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팽성노인대학은 지난 3월 개강식을 갖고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2시간씩 외부 강사를 초청한 특강과 동아리 활동으로 서예, 댄스, 한글, 노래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어 노인들의 여가생활 및 삶의 질을 향상시키며 평생교육의 장으로 자리매김됐습니다. 평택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